오늘은 토요일인데 체육관 쉬는 날이긴 한데 잠깐 체육관을 한번 둘러보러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성내도서관이죠. 성내도서관이 우리 체육관 맞은편입니다. 우리 체육관이고요. 김정범 파워복싱 클럽 2층에 있습니다. 2층에 있어요. 자, 가고 있습니다. 두루두루. 김정범 파워복싱 클럽. 올라갈 겁니다. 그림 보이시죠? 우리나라 최고 에어브러시 권위자가 그린 그림입니다. 제 좌우명도 있습니다. 포기란 게으른 자의 변명이다. 자, 우리 체육관입니다. 김정범 파워복싱 클럽 헬스장이에요. 보여드릴까요? 자, 이곳입니다. 헬스장이 따로 있어요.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죠. 마스크 미착용자는 올 수 없습니다. 자, 우리 체육관입니다. 멋있죠? 체육관. 편한 제통의원과 제휴맺은 체육관입니다. 자, 우리 체육관입니다. 멋있죠? 대한민국 최고의 체육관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름답죠? 자, 멋있죠? 이렇게 체육관이 나온 이유는 오늘 1인칭 시점에서 항상 감는 것만 보여드리는데 1인칭 시점에서 붕대 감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좀 보실 때 편할 겁니다. 그렇게 해드릴게요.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